가운데 잘해주시고요. 정면 먼저 바라보세요. 네, 정면 한번 바라봐 주시고. 둘, 셋, 관능의 법칙 파이팅!
경민이 오빠 때문에 저 너무 따뜻하게 잘 찍었었거든요. 근데 워낙 성민 씨, <laughs> 지훈 씨가 좋은 배우랑 일을 했어요. 그러니까 한동안 이경영 선배님이 지금도 촬영하고 계시는데 거칠고 남성스러운 거 많이 찍다가 관능의 법칙 할 때 되게 떨리셨었나 봐요. 왜냐하면 또 잊고 있었던 자기 안의 가슴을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. 그래서 현장에서 둘이 영화를 보다 보면 제가 폴리백을 차고 둘이 떨어져 있다가 처음으로 둘이 앉는 씬 전에 전 그게 아직도 기억나는데요. 되게 고민이 많이 되는 거예요. 어떻게 폴리백을 차고 남자를 받아들일까? 이경영 선배님도 어떻게 사랑하는 여자한테 몸이 그런데 이 여자를 내가 침대 안으로 들일 수 있을까? 그때 되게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 이경영 선배님한테 저 감동받았어요. 그 방 안에 그냥 감독님이 어떻게 할 거냐고 딱 그럴 때 아무 말 안 하고 그 씬은 진짜 없는 씬이었었거든요. 거의. 침대로 가기 전에 한번 어떻게 그 침대까지 들이갈 수 있을까인데 그냥 저를 침대에 앉히고 밑에 무릎을 딱 꿇으시더라고요. 그때 제가 아무 말 안 하고 오빠 뭐 리허설도 하지 말고 그냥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러면 내가 선배 오빠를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 오빠도 나를 안을 수 있을 것 같다. 진짜 좋은 배우랑 했기 때문에 그 씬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